기능의학이라고 하거든요. 전통의학, 기능의학 의사들은 이야기를 하는데 CM, Conventional Medicine, 의과대학에서 배우는 정립된 치료, 그리고 Functional Medicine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전통의학에서 해결하지 못하던 환자, 미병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 환자들, 저한테 많이 오는 환자들, 난치성 환자들, 그런 분들인데 나는 배가 아파. 어디 가도 내시경도 해보고 초음파도 해보고 CT도 찍어보고 내가 해볼 거 다 해봤는데 다 정상이래. 정신병으로 취급하고 정신과 가보래요. 그런 환자들이 왔을 때 아, 이런 미병 상태도 있구나. 병의 전 단계로 볼 수도 있고 진행하는 과정으로 볼 수도 있고, 제가 자율신경에 대해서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그런 자율신경 조절 이상인 경우도 있고, 아직 현대의학에서 명확하게 뭐라고 밝히지는 못했는데 아, 이런 게 아닐까라고 추측하면서 치료를 해봤는데 치료가 되더라. 이런 것들을 이제 기능의학이라고 하거든요. 대부분 이제 수액치료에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는 상황인데, 그런 치료들이 논문들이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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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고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면 의과대학 교과서에 실리게 되겠죠.